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짜라라. 안녕하세요. 짠! 일하러 갑니다. 복장, 모자, 잠바떼기 입고. 짠. 뭐라야, 미남아. 갔다 올게.
무심코 버린 담뱃불로 산불이 발생되니 차창 밖으로 담뱃불을 버리지 맙시다.
담뱃불 버리지 맙시다.
산불을 발견하였을 때는 즉시 신고하고 산불을 끄도록 합시다.
응, 산에 가서 불 피우지 말고,
산불로 아름다운 숲을 잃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논밭 태우지 말고,
작은 나무가 자라서 푸른 숲이 되려면 한평생의 긴
불나면 큰일 나잖아요. 와, 이 동네 살면서도 이외까지는 처음 올라와 봅니다. 올라올 일이 없으니까 이런 데가 있네. 와, 동네 참 이쁘다. 그죠?
산불을 발견하였을 때는 즉시 신고하고 산불을 끄도록 합시다. 산불로 아름다운 숲을 잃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아, 이 뭐 바가지가 있어서 와보니까 물이 쪼록쪼록 나온다. 산물이 계속 내려오나 봐요. 산물이 어떻게 이걸 발견했지? 이 차가 못 들어오고 이러는 곳은 걸어가야 되니까, 아유, 내 건강해지겠어요. 건강해지겠어, 아주. 잡아. 냐옹 냐옹. 자네 둘이 친구인가 봐. 호, 자식들. 안녕하세요.
아유, 예.
<laughs> 산불 감시하러 왔어요.
아, 예.
네.
아이고, 멋진 머리 다니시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멋진 머리 다니시네. 아이고, 멋진 머리 다니시네.
예, 감사합니다. 공기가 되게 좋습니다. 진짜로. 나무 냄새. 좋아. 어, 뭐 계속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아유, 저 집 있네. 되게 이쁘게 지났다. 그죠?
와, 이런 곳에 저렇게 있으니까 되게 평화로워 보인다. 봐요. 이 보이는 전경들이 저쪽에 소나무들이 쫙 서 있고 밑에는 물도 흐르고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저번에 유튜브 보다 보니까 이런 데 뱀들이 막 들어가 있더라고. 계곡 같은 데나 뭐 하천 같은 데 가서 이런 거 보이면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 안에 엄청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 타고 방송하고 다니고 좀 걸어도 댕기고 그래야 돼. 이게요, 그 최저임금으로 급여를 책정해 주거든요. 하루에 요새 최저임금 얼마예요? 시급? 시급 만 원 넘나? 뭐 하여튼 어쨌든 최저임금이에요. 그걸로 책정해 주고, 기름값은 물어보니까 하루에 주는 데도 있고 안 주는 데도 있고, 뭐 안 주진 않겠지. 여기는 물어보니까 하루에 팔천 원 정도 준대요. 근데 하루에 여덟 시간 차 타고 돌아다니면은 팔천 원 갖고는 사실상 택도 없죠. 오, 안녕하세요, 부처님들. 뭐라고 이러는 거야? 여기도 계시고. 산에서 내려오는 물 같은데, 그죠? 길이 이랬다. 와, 돌 싸는 거 봐. 보여? 보이지 뭐. 돌 싸는 거 봐. 또 이거 보고 또 이쁘다 뭐 이럴라 그러지 또. 아유, 다 안다. 이쁘다. 세상에 이쁘고 귀여운 게 천지비건이다, 그자? 이쁘다. 이런데 이뻐봤자 뱀 나와. 뱀구디야 이런데. 뭐가 있어요. 정자 같은 게 있어. 와선정이래요. 와선정. 따따. 어, 여기 좀 있네. 야, 어떻게 이런 곳에 단칸방인가? 와선정. 여기 있으면은 막 시끄럽겠어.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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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합시다. 아, 날이 벌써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차 타고 다니다가, 아니지, 중간중간에 좀 걷다가 시간이 좀 지루하긴 합니다. 시간을 잘 보내는 방법을 찾아봐야겠어. 그래도 불을 잘 지킵시다. 산불! 퇴근! 윙! 고! 일하느라고 일주일 만에 가가지고 삐진 거 아니겠지? 엄마 새우박 하나 주고, 나머지는 일하시는 분들 주고.
당신도
왜 우노?
내가 니를 볼 눈물밖에 안 난다.
음. 다 했었나?
그래서 니는 어디 있었더냐?
나? 난 이랬지.
무슨 일을?
내 일한도 그래 얘기했는데 기억도 못하나. 이만한 것도 먹습니다. 이제 봐봐. 봐야, 봤지?
그것도 아까는
응.
마음에서.
네? 지금 이 와중에도 삼성전자 주식 얘기해야겠어? 누가 팔았노? 내가 팔았나? 삼성전자 주식 팔라고 혼나고 있습니다.